안녕하세요. 깨비티비의 깨비입니다. 자, 오늘 가지고 온 내용은 칠월 십오일 업데이트인데 어, 내일쯤에 올라오는데 오늘 올라왔고요. 업데이트 및 신서버가 오픈 예정인데 음, 칠월 십오일 점검 진행 동안 뭐 이거는 예정되어 있는 상황이고요. 그래도 컨텐츠가 떨어졌다고 하니까 전설의 고대마인 에피소드 컨텐츠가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거 이제 컨텐츠가 있고요. 두 번째가 킹덤 던전이라는 게 있습니다. 뭐 신규 이마젠이 코나와 포옹이가 출시되는데 이 포옹이 같은 경우에는 에피소드를 통해서 이제 포옹이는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코나는 나온다고 하는데 불이랑 풀이 나온다고 하네요. 그리고 뭐 신규 이벤트 등장하면서 이제 뭐 이마젠 뽑기권이랑 뭐 에스타바니아 출석부라던가 고대마인이 나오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뭐 그냥 버그 고치는 거 나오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칠월 십오일 이십 시에 머큐리 서버가 추가가 되는데, 자, 여러분들 원래는 제가 피닉스 서버 무자본 컨텐츠를 진행해서 이제 뭐 사다리도 타고 뭐도 했는데 바로 신섭이 나오는 관계로 신섭에서 무자본 컨텐츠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부분에선 정말 죄송하고요. 여기까지가 업데이트 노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